아침 일찍 뉘른베르크 역으로 갔습니다. 호텔에서 중앙역까지 가는 길에 성벽이 있고 성벽에 출입문이 있습니다. 집들이 보여서 들어가 보았더니 가게가 있었어요. 이른 아침이라 문을 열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확인하니 수공예품을 파는 수공예인 거리라고 합니다. 수공예인 거리를 나와서 다시 중앙역으로 향했습니다. 뉘른베르크가 2차 대전 때 심각하게 파괴되어 복원을 했는데 복원을 어찌나 잘했는지 복원의 흔적을 거의 찾을 수 없습니다. 이날 아침 일찍 로텐부르크에 갔다 휙 둘러보고 다시 뉘른베르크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영상은 아침에 로텐부르크 가기 위해 중앙역으로 가는 길에 찍었던 영상이고요. 이후에 나올 영상은 로텐부르크 갔다 와서 오후에 찍은 영상입니다. 나치의 흔적을 보고 싶어서 나치 전당대회 기록센터로 향했어요. 중앙역에서 트램 타고 20분쯤 가면 됩니다. 먼저 박물관에 갔습니다. 박물관은 나치 기록 보관소의 역할을 겸합니다. 많은 시민들이 진지하게 설명을 듣거나 보고 있었어요. 박물관을 나와서 콜로세움처럼 생긴 의회홀이 있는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의회홀은 뉘른베르크 성 전망대에서도 외벽이 보입니다. 원래는 70m 정도의 지붕 있는 건축물로 지을 예정이었는데 2차 대전이 발발하면서 공사는 중단이 되었습니다. 이 의회홀에 가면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아무것도. 그냥 이렇게 둘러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위로 올라가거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냐고 물어보았더니 그럴 수 없다고 하더군요. 건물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밖에 있는 호수를 따라 돌아가면 인근에 나치 전당대회가 열렸던 체펠린 비행장이 있고 이 건물의 외관을 볼 수 있는데 그걸 몰라서 그냥 안에서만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이곳에 아무런 안내판이 없어서 상당수 여행객은 저처럼 건물 안쪽만 보고 오는 것 같습니다. 독일 관광지를 가면 안내에 참 불친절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건물의 왼쪽 날개는 현재 뉘른베르크 오케스트라가 쓰고 있고 오른쪽 건물은 박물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나치 전당대회는 초기에는 뮌헨에서 열렸는데 나중에는 뉘른베르크에서 개최되었지요. 뉘른베르크에서 나치 전당대회가 개최된 이유는 뉘른베르크가 당시 독일의 중심이었고 대로변이 잘 정비되어 있어 대규모 퍼레이드가 가능했다는 점, 신성 로마 제국 시기 선제후들이 이곳에서 모임을 열었다는 역사적인 상징, 그리고 당시 주지사가 골수 나치 당원이어서 공권력 지원과 대중동원 등에 유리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이 이 박물관으로 가는 길이고요. 가운데는 그 의회홀로 들어가는 문이고요. 그리고 이 계단이 있는 왼쪽은 뉘른베르크 오케스트라가 현재 쓰고 있습니다. 히틀러는 뉘른베르크에서 힘을 키웠고 전후에는 이곳에서 전범 재판이 열렸으니 뉘른베르크는 나치의 시작과 끝을 보여주는 도시라 하겠습니다. 어쨌든 나치 전당대회를 위해 지으려 했던 의회홀만 둘러보고 뉘른베르크 시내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인구 10만 정도의 소도시에서만 지내다 독일에서는 나름 대도시를 다녀보니 소도시와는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대도시일수록, 도시가 클수록 확실히 자유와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도시를 좋아하는 것은 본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뉘른베르크 광장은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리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뉘른베르크 토박이 사빈 언니는 뉘른베르크 크리스마스 마켓이 규모만 크고 아늑한 맛이 없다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곳은 페그니츠 강가의 모습입니다. 독일에서 가장 예쁜 풍경 중에 하나가 이 페그니츠 강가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광장에는 평소에 시장이 열리는데요. 레니 리펜슈탈 다큐를 보면 이 광장에서 나치 군인들이 행진하고 히틀러가 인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뉘른베르크에서는 1933년부터 1938년까지 나치 전당대회가 열렸는데 100만 명가량의 사람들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이틀째가 되니 뉘른베르크 거리가 나름 익숙해졌습니다. 광장에서 그 상인들이 철시하는 모습을 보고 아름다운 분수에서 반지 돌리는 사람들도 다시 보았습니다.
말씀드렸죠? 이 앞쪽에 있는 황금색 링이 아니고 뒤쪽에 있는 검은색 링을 세 번 돌려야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앞에 황금색 링은 그냥 보여주기 식이고요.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검은색 링이 더 중요한 링이라고 하네요. 광장을 조금 더 보다 그 페그니츠 강가로 다시 갔어요. 그리고 그 사빈 언니가 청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언니를 다시 만나서 저녁을 같이 먹었습니다. 난생 처음 독일인들이 즐겨 먹는다는 사슴고기를 먹었는데요. 별로 맛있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근데 독일에서는 이 돼지고기를 좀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좀 다른 고기를 즐겨 먹는다고 하네요. 사빈 언니와 저녁을 먹고 뉘른베르크에서 둘째 날 여행을 마쳤습니다.